이찬원 SNS 업로드 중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탑2. 날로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 이찬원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2월 4주차 탑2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2024년 연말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올해의 예능인상과 연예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던 이찬원의 SNS 업로드 중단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소식 푸른마음TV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마음TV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쉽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12월 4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2위에 올랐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2024년 12월 27일부터 2025년 1월 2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이찬원은 12만 7,089표를 받으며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결과 이찬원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2월 4주차 2위에 오르며 무려 151주 연속 2위를 달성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스타에 대한 팬클럽의 규모와 전폭적인 지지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이찬원은 1만 2079개를 받으며 전체 2위에 올랐습니다. 이찬원의 건배 음원 영상이 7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2023년 2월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첫 정규 앨범 원 수록곡 건배의 음원 영상이 게재된 바 있습니다. 이찬원의 첫 정규 앨범 원의 2번 트랙인 건배로 이 곡은 인트로의 아름다운 바이올린 솔로와 이찬원의 감성 가득한 보이스가 조화를 이루었다는 평인데요. 이 곡은 이찬원이 직접 작사에 참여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웃고 울며 걸어온 세월, 건배 잔을 들어라. 멋진 우리의 우정을 위해 건배 잔을 들어라 친구여. 가사가 이찬원의 보이스와 찰떡궁합으로 잘 어울리는 듯합니다. 가수 이찬원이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를 추모하기 위해 SNS 업로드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TN엔터테인먼트는 1월 2일 국가 애도기간 내 SNS 게시물을 올리지 않기로 했다고 알리며 제주항공 참사 추모에 동참했습니다.
이찬원 소속사가 운영하는 공식 SNS에는 국가 애도 기간 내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업로드하지 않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사고 희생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국가 애도 기간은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로 인해 선포되었으며 이번 사고로 인해 179명의 귀중한 생명이 안타깝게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찬원을 비롯한 많은 연예인들이 SNS 활동을 자제하거나 기부를 통해 애도의 뜻을 표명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찬원의 공식 SNS 역시 이번 결정에 따라 평소 팬들과 소통하던 컨텐츠 업로드를 일시적으로 중단하며 진정성 있는 태도로 희생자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는 이찬원의 행보와 일치하는 모습으로 찬스 팬들도 함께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를 추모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찬원이 단지 음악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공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입니다. 가수 이찬원의 공연 기획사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피해 지원을 위해 1,000만 원을 기부했다는 사실도 알려졌는데요. 대박 기획은 지난 2021년 처음 시작된 이찬원과 김희재의 단독 콘서트 기획을 맡아 꾸준히 진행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찬원 외에도 양지은, 토니안, 장윤정, DK, 신승태, 조명섭 등 여러 가수들의 콘서트 및 팬미팅을 담당하고 있는 공연기획사입니다. 공연기획사 대박기획은 최근 제주항공 참사 피해 지원을 위해 써달라며 관계기관에 1,000만 원을 기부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기부하는 모습에서 이찬원의 공연기획사 역시 감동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뛰어난 언변과 탁월한 진행 실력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열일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찬원은 작년 한 해 KBS 불후의 명곡, 신상출시 편스토랑, 하이엔드 소금쟁이, 셀럽병사의 비밀, 추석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 등에서의 활약에 힘입어 2024년 12월 21일 열린 2024 KBS 연예대상에서 올해의 예능인상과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는데요. 노래면 노래, 예능이면 예능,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는 이찬원의 다재다능한 매력이 2025년에는 더욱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길 바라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를 차분하게 추모하는 그의 모습을 보며 대상 수상자의 품격에 맞는 그의 진중한 행보가 더욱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피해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찬원의 아이돌 평점 랭킹 탑2 소식과 SNS 중단 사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푸른마음TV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푸른마음TV였습니다.